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어제 이재명 후보가 박정희 된 대통령 고향인 구미까지 찾아가서 그야말로 통큰 정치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 경제를 쥐락펴락한다는 재계 단체들이 이번 대선에서는 유독 이재명 후보만 콕 찍어서 초청하고 나머지 떨거지 후보들은 대놓고 패싱해 버렸어요. 이게 지금 뭘 의미하는 걸까요? 오늘 이 두 가지 흥미진진한 이야기 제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이재명 후보의 구미 방문 이야기부터 시작하죠. 십삼 일 이재명 후보님이 어디를 가셨냐? 바로 박정희의 고향 경상북도 구미입니다. 거기서 정말이지 작심 발언을 쏟아내셨어요. 박정희 그 양반에 대해서 이 나라의 산업화를 이끌어낸 공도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만약 쿠데타를 안 하고 민주적인 과정으로 집권해서 민주적 소양을 갖고 나라를 부유하게 만들었으면 모두가 칭송하지 않았겠냐, 이런 뼈 있는 말씀까지 하셨어요. 선거운동 핵심 키워드 중 하나를 통합으로 잡으신 만큼 박정희 마케팅에도 거리낌이 없으신 겁니다. 심지어 이재명 후보 당신 고향이 구미엽 동네 안동이라는 걸 언급하시면서 재명이가 남이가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이재명 후보 이날 구미역 광장 유세에서 젊은 시절에는 박정희 그 양반이 군인들 동원해서 사법살인하고 고문하고 장기 집권하고 민주주의 말살하는 나쁜 놈이라고 생각했다고 솔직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건 사실이다 이렇게 딱 못을 박으셨죠. 하지만 한편으로 보면 이 나라의 산업화를 이끌어낸 공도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덧붙이신 겁니다. 이게 바로 이재명의 정치입니다, 여러분. 과거의 공과는 분명히 하되 미래를 위해서는 좌우 가리지 않는 실용적으로 나아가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냐? 좌측이든 우측이든 빨강이든 파랑이든 영남이든 호남이든 무슨 상관이 있나? 진영이나 이념이 뭐가 중요한가? 정말 속이 뻥 뚫리는 사이다 발언입니다. 필요하면 쓰는 거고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이면 버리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그토록 바랐던 정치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밖에서 저 사람 참 인격자다, 훌륭한 사람이다, 평판이 자자한들 뭐합니까? 정작 자기 집구석 식구들은 쫄쫄 굶기고 있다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냐고요. 똑같습니다. 박정희 정책이면 어떻고 김대중 정책이면 어떤가? 진영 논리 따지고 이념 따지는 게 당장 우리네 밥 먹여줍니까? 아니잖아요. 솔직히 이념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도 피곤합니다. 그거 말고 진짜 잘 살아가는 방법, 그 얘기나 했으면 좋겠어요. 제일 중요한 건 우리 국민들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거, 그거 아닙니까? 유능하고 국가와 국민에게 충직한 일꾼을 뽑으면 세상이 개벽할 정도로 변할 수 있다. 이야, 정말 이재명 후보만큼 국민들 속마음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시고 가려운 거 시원하게 긁어주시는 분이 또 있을까요? 그리고 대구 경북 지역 발전이 왜 이렇게 정체되어 있는지 그 이유를 아주 그냥 통렬하게 뼈를 때리셨습니다. 국민의힘 계열 의원들만 주구장창 뽑아주니까 지역 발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어요. 통계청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대구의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에서 또 꼴찌입니다. 이게 한두 해 그런 게 아니라 무려 삼십 년 가까이 전국 최하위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삼십 년입니다. 삼십 년. 강산이 세 번 바뀔 동안 대구 경제는 전국에서 제일 밑바닥을 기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다 뭐 때문이겠습니까? 다른 선택의 여지가 있다. 너 말고도 시킬 사람이 있다. 이렇게 정치인들에게 협박 아닌 협박을 해야 권력과 예산을 유권자를 위해 쓰는 거예요. 이재명 후보가 뭐라고 하셨습니까? 다른 것도 시켜보시라. 어떻게 되는지 이재명도 한번 일 시켜봐 달라. 이렇게 자신감 넘치게 호소하신 겁니다. 맨날 똑같은 당, 똑같은 인물들만 뽑아주니까 경쟁도 없고 긴장감도 없고, 그러니 지역 발전은 뒷전이고 지들 밥그릇 챙기기에만 급급했던 거 아닙니까? 내 편보다 중요한 게 이 나라 미래다. 이제 제발 유치하게 편 가르기, 졸렬하게 보복하기 이런 거 하지 말자. 이렇게도 말씀하셨는데 이 정도면 거의 뭐 정치의 교과서 수준 아닙니까? 이런 팩트 폭격에 정신 못 차리는 인간들 많을 겁니다. 심지어 지난해 십이월 구미시가 가수 이승환 씨가 윤석열 그놈 탄핵 촉구 집회에서 공연했다는 이유로 데뷔 삼십오 주년 기념 콘서트 공연장 대관을 취소한 그 쪼잔한 행태에 대해서도 쪼잔하게 왜 그러냐, 이 공연장이 특정 시장과 정치 세력의 소유물이냐, 이렇게 일침을 가하셨습니다. 이런 게 이재명 스타일이죠. 할 말은 하는. 또 제가 안동에서 태어나 이 지역의 물과 풀과 쌀을 먹고 자랐는데 왜 저는 이 동네에서 이십 퍼센트 지지를 못 받을까 하시면서 우리가 남이가 라는 소리가 많은데 재명이가 남이가 이렇게 또 한 번 지지를, 정말이지 저런 진심 어린 호소에 마음들이 조금이라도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도 내란이 끝나지 않았고 내란 잔존 세력이 국가기관 곳곳을 점거하고 끊임없이 반란을 꿈꾸고 있다면서 유월 삼일은 그 내란 반란을 확실하게 제압하고 대한민국 국가 모든 역량이 오로지 국민 행복을 위해서 제대로 쓰여지는 진짜 대한민국으로, 민주공화국으로 다시 출발하는 날이 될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변화는 기득권자가 아니라 변화를 필요로 하는 바로 여기 계신 대다수 국민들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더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함께 나아가자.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이재명 후보는 대한민국의 미래와 국민 행복을 이야기하고 반란 세력을 제압하고 진정한 민주공화국으로 나아가자고 이렇게 가슴 뛰는 비전을 제시하고 계시는데 저쪽 떨거지 후보라는 것들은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나이 꽤나 먹은 김문수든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이준석이든 입만 열면 반 이재명, 이재명 물러가라, 이재명 사퇴하라 이딴 소리밖에 더 합니까? 걔네들 공약이나 연설 들어보면 나라를 어떻게 발전시키겠다, 국민을 어떻게 잘 살게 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내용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고 오로지 이재명 욕하고 헐뜯는 걸로 하루를 다 보내요. 그러니까 맨날 그런 기사만 조중동이 받아 써주는 거고, 이게 지금 대선 후보라는 작자들이 할 짓입니까? 그거 얼마나 쪼잔하고 한심한 구호냐고요. 마치 동네 골목대장 선거도 아니고 오로지 남 험담하는 걸로 표 얻으려는 그 심보 자체가 글러먹었습니다. 반면에 우리 이재명 후보는 어떻습니까? 나중에 보니 그게 틀린 길일지라도 명확한 국가 운영의 철학과 국민을 향한 진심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리더의 격이고 대통령감의 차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재명 후보가 보수 심장부인 구미까지 가서 민심을 얻고 계시는 동안 우리 경제계에서는 참으로 재미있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면 경제계에서 어김없이 열리는 행사가 있죠. 경제단체들이 주최하는 대선 후보 초청 간담회, 강연회, 토론회 뭐 이런 것들 말입니다. 그런데 이번 대선에서는요, 김문수, 이준석, 권영국, 황교안, 나머지 기타 등등은 이 행사에 초청 티켓조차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지난 팔 일 이재명 후보만 성대하게 초청해서 간담회를 열었던 재계가 왜 나머지 후보들은 대놓고 패싱해 버린 걸까요? 여기에는 그럴싸한, 아니 솔직히 말하면 너무나 당연한 속사정이 있습니다. 십삼 일 대한상공회의소, 한국경영자총협회, 한국경제인협회, 한국무역협회, 한국중견기업연합회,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이 경제 오 단체가 앞으로 대선 후보 초청 행사 계획이 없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이십일 대 대선에서 경제 오 단체가 초청한 후보는 지난 팔 일에 이재명 후보가 유일하다는 겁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최태원 대한상의 회장, 송경식 경총회장, 류진 한경협 회장, 윤진식 무역협회 회장, 최진식 중견련 회장, 이런 회장님들 뿐만 아니라 삼성, 현대차, 롯데 같은 대기업 임원들까지 해서 무려 삼백여 명의 기업인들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대선에서 재계는 이재명 후보만 딱 초청해서 정견을 들은 셈이 된 거죠. 이야, 이 게임은 어떻게 돼가는 거냐? 자, 그럼 재계는 왜 김문수나 이준석과의 행사는 건너뛰려고 하는 걸까요? 경제단체들은 국민의힘 후보 교체 내용이니 선거법이니 하는 해명을 하긴 했습니다. 대한상의 관계자는 아 저희가 여야 대표랑 비대위원장실에 초청 공문은 다 보냈는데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당내에서 후보 교체 이슈가 터져가지고 후보 측에서 날짜를 못 정하다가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 시작돼 버렸어요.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러면서 선거운동 기간에는 선거법상 모든 후보를 한 자리에 불러 모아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일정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이준석 후보 측하고도 협의는 해왔는데 일정이 안 맞아서 못했습니다. 근데 이게 변명인 게 대한상의 얘네들 그동안 대선 때마다 후보 서너 명씩 불러다가 강연회니 간담회니 하면서 폼이란 폼은 다 잡았었습니다. 이십 대 대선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는 윤석열, 이재명, 안철수 당시 후보들 차례로 불러다가 특별 강연이니 정책 대화니 간담회니 하면서 난리 부르스를 쳤었죠. 십구 대 대선 때인 이천십칠 년 삼, 사월에도 문재인, 홍준표, 안철수, 심상정 당시 후보들 특별 강연을 줄줄이 개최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왜, 왜 이재명 후보만 이거 결과적으로 불법 계엄과 탄핵 그리고 국힘 내부의 개싸움으로 이미 이재명 일강 구도가 확고해진 대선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재계 관계자도 솔직하게 말했어요. 이재명 후보 초청만 무리 없이 성사된 건 양당의 대선 준비 상황이 그만큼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지 않나 싶다. 이 말인 즉슨 이미 게임은 끝났고 대세는 이재명이라는 걸 재계 놈들도 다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누가 봐도 당선될 사람한테 줄 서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김문수나 이준석 같은 떨거지들 불러다가 시간 낭비, 돈 낭비할 필요가 있겠냐고요. 있는 것들이 더한다고. 결국 이 모든 상황이 뭘 의미합니까? 이재명 후보는 보수의 심장부에서도 지지를 호소하며 통합의 메시지를 던지고 계시고 경제계마저도 사실상 이재명 후보를 차기 대통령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윤석열 그놈의 불법 계엄과 탄핵 그리고 국힘 내부의 추악한 권력 다툼이 오히려 이재명 후보에게는 날개를 달아준 꼴이 된 거죠. 어둠이 깊을수록 별은 더욱 빛난다는 말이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 정치판이 딱 그 짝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